아, 이분은 벌써 이 나이에 발성이 자기 목소리에 대한 확신도 있고 발성이 이미 완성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최고였습니다.
네.
앞으로 무형문화재를 꿈꿉니다.
감사합니다. 자, 완성형 무대를 보여준 우리 예손비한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눈빛에 곱디고운 사랑 꽃물이 어서 내게로 오세요. 어서 손잡아주세요. 그대 남자예요. 모두 모두 줄게요. 눈물요 아픔이 그대만이 나에게 전부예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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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가슴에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1위 2년 연속 수상이래. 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국악인
세상 사람 모두 네가 언니도 형님
힙합이야.
안녕하세요.
스타성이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고지.
예, 아, 전 곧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라운관이든 아니면 어떤 무대에서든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아니, 근데 세영 씨가 또 개그계의 또 팝핀 세영이거든요.
신동이었어, 신동.
자, 우리
밑으로 다 선배님.
아유, 선배님, 아유.
예, 지금
나 에너지가 너무 좋았어.
자, 그럼 로 가자. 오케이.
자, 드디어 길고 아, 우리 권도훈 군.
훈구.
네, 축하드립니다.
신경 안 쓰고 하는 것도 어려워요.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감사합니다.
무대
어우, 짠하다, 그지?
아, 예.
자기만의 감정선을 갖고 있다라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앞으로 우리
꽉 차 있어. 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네.
불타는 신동 가요제 우리 김태훈 군의 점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
웬 말이야, 청기가.
아, 이 노래 되게
조금만 더 그래요. 얼씨구 좋다 좋다 없이 밤길 무꾸리를 해보자니 목숨이 곤히 붙어 있을지 무꾸리.
들이 다 마법의 8살 꼬마.
네, 하윤 양.
네.
이 노래를 본인이 직접 골랐어요? 본인이 좋아해서?
네. 안예은 언니가 지금 요렇게 여름에 호로승으로 한 개씩 내거든요.
이야.
와.
되게 좋아해요.
아니, 그거 무슨 뜻인지 다 알아요?
그래서 보던 그런 감정이 아니잖아요. 사실 뮤지컬 같은 장르에서나 볼 법한 그런 감정의 표현들인데 전 정말 하윤 양이 몇 년 후에 어떤 아티스트로 변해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최고였어요.
감사합니다.
안예은이라는
자, 불타는
이 어마어마했던 우리 이하윤 양의
아직 모르는 게요. 그 안에
자기 생각과 자기 무대에 대한 주관이 저렇게 또렷할 수가 있지?
1등으로 선발된 분에게는 조항조 선배님께서 신곡을 드립니다.
우와, 곡을 받을 수 있어.
받고 싶습니다, 선생님.
물 필요하시.
사회생활 잘 많이 배웠어요.
아, 사회생활 점수.
아, 저도 쉽게 그냥 물러날 수는 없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잘 살아달라고 나의 사랑 이제 굿바이. 혼자서 사는 게 더 좋아 평생 연애만 해. 날 그냥 좀 내버려둬. 못난 나를 만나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
아니, 경연 다시 찍는 것 같아.